5월 26일 주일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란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그때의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지금까지 누가는 예루살렘 서쪽 지중해 가이사랴에서 이방인의 회심을 매우 비중 있게 다뤘습니다. 이제 사도행전의 서사는 북쪽 안디옥으로 향합니다. 본문은 여러 면에서 사도행전 서사의 대전환의 예배적 역할을 합니다. 서사의 중심 인물이 베드로에서 바울로 전환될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이제 본격적으로 펼쳐질 바울의 이방 사역의 거점 역할을 할 것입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흉년과 바울의 예루살렘 방문은 바울 서신과의 역사적 연결에 중요한 시점을 제공해 줍니다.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 스데반의 일로 시작된 박해로 인해 흩어진 이들은 먼저 베니게에서 복음을 전했고 일부는 배를 타고 구브로로 건너가 복음을 전했습니다. 또 일부는 수리아의 수도 안디옥에까지 가서 헬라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주가 되신다라는 복음을 듣고 또 주의 손길이 함께 하시는 것을 보면서 많은 이들이 믿고 주께 돌아왔습니다. 박해와 흩어짐의 상황이 오히려 이방 선교의 디딤돌이 되었습니다. 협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말씀의 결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를 믿고 행하는 곳에 복음의 생명력이 자라 상황을 전하고 꽃을 피우게 됩니다. 안디옥 교회의 소문이 예루살렘까지 전해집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바나바를 파송하여 상황을 살피게 합니다.
바나바는 디아스포라 유대인으로서 신자들로부터 두터운 신뢰를 받고 있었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으로 소개됩니다. 안디옥에서 일어난 놀라운 일들은 그를 크게 고무시켰고 그가 율법이 아닌 믿음을 독려하자 더 큰 무리가 구원에 동참합니다. 이로써 안디옥 교회의 성장의 결정적 계기를 마련합니다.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안디옥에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본 지도자의 통찰과 처방이 이방 선교에 기틀을 놓게 됩니다. 안디옥 교회의 성장 가능성을 본 바나바는 동역할 사람으로 옛 친구 사울을 부르기 위해 다소로 내려갑니다. 사울을 사역의 경쟁자가 아닌 동역자로 여겼고 함께 수고하며 1년 동안 많은 이들을 제자로 양육했습니다. 비로소 제자들은 그곳에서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됩니다. 한편 안디옥 교회가 보인 성숙한 신앙은 전례 없는 기근으로 시련에 처한 유대 형제들을 향한 자발적 구제 헌금으로 드러납니다. 경쟁심과 비교의식, 시기심 대신 존중과 인정, 은사에 따른 봉사를 택한 바나바와 사울의 동역은 위기에 처한 오늘의 교회가 가야 할 길을 보여줍니다. 안디옥 교회는 오늘날 교회의 참된 모델을 제시합니다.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착한 지도자, 비교와 경쟁이 아닌 아름다운 동역, 제자도에 대한 충실한 말씀의 가르침과 실천, 이런 기본이 충실한 교회가 되어야 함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속한 교회가 안디옥 교회처럼 말씀을 중심으로 온전히 세워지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각자가 속한 교회를 위해, 목회자를 위해, 그리고 성도인 자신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늘 성령과 믿음이 충만하여 말씀 가운데 머무는 신앙 공동체가 될 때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될 것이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 땅에 하나님의 몸된 성전의 지체로서 그리고 신앙 공동체의 구성원으로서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속한 교회가 늘 성령과 믿음으로 충만하고 말씀 가운데 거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치유와 회복을 일으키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지게 하시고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과 믿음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오직 하나님만을 드러내고 온전한 신앙 공동체를 이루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동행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